네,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A핑크핑크석기의 베이블레이드 기본 조합 폭전슛 버스텐슛 베이블레이드 한국명 탑블레이드 20주년 기념 20주년 기념 감사합니다. 자, 오늘 개조 베이는 드래곤스톰 5 프루프 루프, 또 드래셀 실드 4 플로 사이클, 드래이거슬래시 4 볼테스 헌터, 마지막으로 가이아 드래곤 제로 프루프 퓨전을 개조했습니다. 오늘은 버스텐슈 베이블레이드 한국명 탑블레이드 20주년 기념을 감사합니다. 탑블레이드 20주년 기념을 사랑 고맙습니다. 자, 한번 탑블레이드 20주년 기념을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한스핀 베이스타디움 토네이도 모드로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배틀은 드래곤스톰과 드래셀 실드. 먼저 드래곤스톰 5 프루프 루프, 드래셀 실드 4 플로 사이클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 2, 1, go. 드래셀 실드 스핀 피니시 1대0.
버스트! 드래곤스톰 버스트 피니시 2대1. 버스트! 드래곤, 오, 드래켈이 졌어. 드래곤스톰 버스트 피니시 4대1. 두 번째 배틀 드레이거 슬래시 가이아 드래곤 드레이거 슬래시 4 볼테스 헌터 가이아 드래곤 제로 프루프 퓨전. 3, 2, 1, go. 오, 가이아 드레이거 슬래시 스핀 피니시 3, 2, 1, go 슛. 드레이거 슬래시 스핀 피니시 2대0. 드레이거 슬래시 스핀 피니시 3대 0으로 승리. 세 번째 배틀 드래셀 실드 드레이거 슬래시 드래셀 실드 4 플로 사이클 드레이거 슬래시 4 볼테스 헌터. 3, 2, 1, go 슛.
오, 더블 버스트. 3, 2, 1, go shoot! Over Finish. 드레이거 슬래시 오버피니시 1대0. Burst! 드레이거 슬래시 버스트 피니시 3대 0으로 승리. 세 번째 베이는 네 번째 배틀 드래셀 실드 가이아 드래곤 드래셀 실드 4 플로 사이클 가이아 드래곤 제로 프루프 퓨전. 3, 2, 1, go shoot! Over Finish. 가이아 드래곤 오버피니시 1대 0. Burst! 가이아 드래곤 버스트 피니시 3대 0. 자, 마지막 배틀 드래곤 스톰 드레이거 슬래시. 먼저 좌회전 베이 드래곤 스톰 5 프루프 루프 드레이거 슬래시 4 볼테스 헌터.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래이거 슬래시 1대0. 버스트! 드래곤스톰 버스트 피니시 2대1. 마지막 배틀.
한 번도 받지 못했었던 내가 맡고 있던 시간 속에 둘이서 함께 바라보고
마지막 배틀. 오버피니시. 드래곤스톰 오버피니시 3대1 승리. 오늘의 우승자. 오늘 배틀은 탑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기본 조합 탑블레이드 20주년 기념을 탑블레이드 20주년 오늘 배틀은 탑블레이드 20주년을 배틀을 했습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드래곤스톰 5 프루프 루프가 이겼습니다. 예.